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엔 소개할 거는 자, 아수스의 ROG 스트릭스 아리온입니다. 이거는 SSD 외장 케이스라고 보면 되는데요. <clears throat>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걸 산 이유는 <clears throat> 노트북 뭐 이동할 때 쓸 때, 그리고 또 슬롯이 별로 없을 때 쓴 게 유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리고 저번에 제가 SSD를 샀잖아요. 이제 여기다 꽂아보려고 하고, 그 다음에 이걸 왜 샀냐, 바로 이제 다음에 올 게 바로 노트북이거든요. 그래서 이 외장 <clears throat> SSD 케이스를 샀습니다. 그 성능 자체적은 <clears throat> 보시면 USB 3.2 Gen 2 타입 10 타입이에요. 그래서 정도 속도가 10기가, 꽤 빠르더라고요. 사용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10기가바이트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개봉하기 앞서 또 제 그 노트북이 바로 아수스 노트북이고요. 이건 오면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안에 또 자체적인 또 써멀 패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 발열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고, 또 RGB가 있어서 더 멋을 더 냅니다. 그러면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안에는 이렇게 본체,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면 뒷면에 보면 네, 열 수 있는 네, 거의 유심칩하고 크게 아마 비슷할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거로 사용하시면 되고, 뭐 아니면 집에 있는 뭐 유심칩으로 사용해도 되고요. 네, 내부는 이렇게 돼 있고요. 또 여기 보면 고리까지, 그리고 이 아마 저희 케이스 이제 이걸 이제 이렇게 꽂는 거여서, 그러니까 보호 케이스 테두리, 네, 그거고요. 그다음엔 또 이제 A 타입에서 C 타입, 그리고 C 타입에서 <laughs> C 타입 이렇게 있습니다. 두 개를 줘요. 그 안에 내용물은 네, 사용설명서 이렇게 적혀있고, 그리고 또 아마 뭐 품질 뭐 설명서가 그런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네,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